우울증은 보통 본인 의지가 약해서 그렇다라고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이제 오해들에 대해서 좀 풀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는 그 의지가 약하다 이 이야기가 사실 싫어요. <laughs> 이게 환자분들한테 도움도 안 되고, 물론 이제 좋은 말씀으로 해주시는 거겠지만은 오히려 환자분들에게 더 이제 마음의 부담을 주시는 그런 말들이거든요. 저는 강조드리건대 이게 본인의 의지가 약하거나 뭐 자기가 의, 뭐 멘탈이 약해서 이렇게 생기는 병이 아니에요. 근데 꼭 정신과적인 질환에만 유독 이렇게 엄격한 잣대가 적용되게 되는 것 같아요. 마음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사실 생각해보면은 고혈압, 당뇨약을 먹으면서 아, 내가 의지가 이렇게 약해가지고 약을 못 끊는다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제 입장에서는 뇌도 우리 신체의 일부니까 그렇게 뇌를 신체의 일부라고 생각해서 내 신체를 치료한다라고 생각하면 차라리 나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약물 치료 외에 어떤 또 치료가 있을까요?
음. 여러 가지 있는데 심리치료라든지 인지치료라든지 혹은 이완요법 등의 교육 등 이제 할 수 있는 일들은 다양하죠. 제가 이제 뭉뚱그려서 비유하자라면은 저는 이제 개인 헬스장에 가서 피티를 끊었을 때 트레이너가 해드리는 역할들을 이제 저희가 한다라고 비유를 하는데요. 일단은 처음 체육관에 찾아오신 분 평가할 때처럼 마음의 체력을 일단 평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변 환경을 평가하죠. 누군가 양육 시에 손 바꿔주실 만한 분이 있는지, 어머니의 개인 시간은 있는지, 또 이게 다 상성이 있어서 아이가 가진 기질과 나의 기질과의 상성은 어떤지, 또 중요한 요소인데 배우자와의 양육관의 차이는 어떠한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알아나가고요. 이 안에서 이제 어머니의 마음을 최대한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고민하게 되죠. 그 다음 단계로는 이제 어머님 스스로의 마음을 제한 없이 표현하도록 격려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자신 안에서 스스로의 우선순위를 다시 높여나가는 과정을 겪게 되죠. 보통 많이 억눌려 계시고 자신의 우선순위를 낮추고 계신 상태가 많으니까요. 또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때 이제 여러 가지 저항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심리적인 저항을 내가 미워하거나 제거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한다기보다는 아, 내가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됐겠구나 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고, 또 이게 남에게서 계속 위로를 못 받다 보니까 자기 마음이 일종의 좀 곪은 상태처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스스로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제 위로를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죠. 대표적으로 뭐 셀프 칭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든지요. 근데 제가 이제 하는 역할이 일방적으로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듯이 하는 역할이라기보다는 삶의 여러 어려움에 대해서 고민하고 같이 해결책을 찾아나가는 과정이다 보니까 트레이너의 비유를 하게 된 것 같고요. 이 와중에 또 자기의 마음을 해치는 이런 습관적인 생각의 흐름이 있거든요. 이제 트레이너도 잘못된 폼으로 운동하면 회원이 이런 식으로 운동하면 다치세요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저도 이제 미리 걱정한다든지 최악의 것을 미리 생각한다든지 하는 마음의 흐름이 있으면 그걸 바로잡도록 조언을 드리는데, 인지적인 치료도 이제 치료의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러면 혹시 지금까지의 우울증 증상 때문에 이제 호전되거나 또 이렇게 보람이 있었던 그런 사례들이 있을까요?
또 제가 너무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버리면 혹시라도 오시는 분들께 불편감을 드릴까봐 조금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치료를 하면서 폭발하는 일이 줄어드니까 그런 자기 자신에게 안심을 하시면서 비로소 이제 우리 아이가 다시 눈에 들어와요, 내 배우자가 다시 눈에 들어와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어머님들이 계시고요. 그럼 이제 저도 아, 큰 고비는 넘겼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안심이 되기 시작하지요. 또한 이제 어머니가 저랑 상의한 육아 요령을 아이한테 적용하고 스스로 자신감을 되찾아 나가시는 모습이 저에게도 많이 힘이 되죠. 예를 들자면은 이게 짜증을 유독 내가지고 어머니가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이제 짜증을 내는 아이 모습 전체를 비난한다라기보다는 아이에게 짜증이 찾아오는 상황, 그 장면을 이제 이름을 붙여보고 이런 상황을 같이 해결해 나가도록 아이랑 작전회의를 해보자 이렇게 조언을 드렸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아이에게 뾰족이가 또 찾아왔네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서 우리가 전에 연습한 대로 해볼까, 뾰족이가 또 찾아왔구나 이러면서 이제 엄마가 이야기를 하면서 아이와 서로 부딪히는 일이 줄었고, 이제 다른 요령들도 있으면 또 시험해보고 싶다고 이제 굉장히 눈을 반짝거리면서 이제 얘기해 주셨던 게 너무 기억에 남고요. 특히나 이 어머님께서는 원래 이제 뭔가를 배우고 그거를 성취하는 과정을 좋아하시던 어머님이었기 때문에 저도 더욱 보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보람된 이런 케이스가 어, 저한테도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짜증 낼 때 짜증이가 또 왔구나, 뾰족이가 왔구나. 그러니까 이것도 아이가 자기의 마음을 아는 거잖아요. 자기의 감정을 본인도 알고, 아, 내가 이럴 때는 이렇게 행동해야 되겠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좋은 방법 같습니다.
그렇지요.
오늘부터 제가 써볼게요, <laughs> 선생님. 네. 요새는 이제 육아 부담이 어머니들에게만 국한되진 않았어요. 이제 아버님들도 육아에 굉장히 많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우울증이 혹시 아버님들한테도 있진 않는지, 이것 때문에 병원에 찾진 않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이게 어머님들에 비해서 확실히 수가 적기는 해요. 근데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시대가 변화하면서 아버지들도 양육 스트레스를 나눠 가지시는 경우가 많아졌지요. 아버지들 입장에서는 잘할 때 보아오던 아빠는 전통적인 가부장적인 모습이었어요. 나가서 일만 열심히 잘하면 되는데 현재는 다르죠. 아이 한 명 한 명에게 들어가는 노력과 정성이 늘은 데다가 맞벌이 가정도 많고요. 나만 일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가사와 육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되는데 거기다가 이제 자녀의 마음을 읽고 공감까지도 해줘야 된다라고 하니까 그런 거에서 어려움을 느끼죠. 자기가 사회에서 여태껏 갈고 닦았던 논리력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아이를 설득해 보려고 해도 대부분의 경우에는 아이에게 뭐 잘못된 사실 얘기해서가 아니라 그냥 말이 아예 안 통할 때가 있거든요. 그럼 아버지들이 일단은 어려움을 겪으시고, 혹은 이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아이가 나의 배우자, 그러니까 아이 엄마를 힘들게 할 때, 혹은 이제 아이가 다른 아이들보다 뭔가 부족해 보여서 이 아이가 이 험한 세상을 잘 살아나갈 수 있을까 불안해질 때 이제 마음이 많이 가라앉으시게 되고요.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이제 아빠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제, 이제 힘들게 퇴근하고 난 다음에 육아랑 가사에 참여하는 게 자기 입장에서는 되게 칭찬받고 싶고 대단한 일이거든요. 근데 엄마 입장에서 또 당연한 일인 거예요. 둘 다 입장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아빠들은 사실은 칭찬을 필요로 하거든요. 모든 남자들이 그런데 이제 어머니 입장에서는 이미 지쳐 있으니까는 뭐 이 양반이 또 이러면서 뭐 칭찬을 해주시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꼭 병적으로 우울증이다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게 자, 아빠의 개인 시간이 줄고 육아에 전념하면서 이제 기분이 가라앉고 의욕이 떨어지셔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있고요. 심한 경우에는 저도 약물 치료를 권유드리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역시나 소통 방식에 대한 상의라든지 양육법에 대한 이제 조언이라든지 이런 걸 드리면서 이제 치료를 이어나가죠.
아, 저도 오늘부터는 칭찬 정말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뭐 일적으로도 사실 힘든데 사실 많이 힘들 것 같거든요.
<laughs>
이런 것들을 서로 좀 이해하고 부부간의 갈등들이 좀 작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많이 힘들어하시는 어머니들께 이제 좋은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항상 스스로를 먼저 귀하게 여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육아라는 게 원래 어려워요. 이게 연습이나 뭐 되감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한 고비 넘겼다 싶으면 또 반복되는 문제가 또 발생하죠. 또 아이를 위해서 엄청 매일매일 이제 희생하고 헌신하고 계시는데 육아라는 게 열 번 잘할 때는 당연한 일처럼 아무런 뭐 칭찬이나 격려가 없다가도 한 번 잘못하고 나면 비난이나 자책이 나오기 쉬운 게 육아거든요. 사실 대단한 일을 매일매일 하고 있는 자기 자신에게 이제 자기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고 훌륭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소중하게 대접받을 가치가 나에게는 있다라는 거를 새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정말 도움이 되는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음.
육아로 고생 중인 엄마들과 또 함께 고생하고 있는 육아동지 아빠들에게도 위로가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